제가 원래 이어, 조치훈 구단의 일 호 제자 후보였어요. 제가 일 호, 일 호 제자. 그때는 바야흐로 어, 구십 년도. 예. <laughs> 얘기가 좀 많이 흘러가네. 구십 년도. 제가 이제 이현욱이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초등학교 이제 사 학년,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, 어, 전국대회를 제패하고 제가 해태배 오리온배 제패하고, 어, 그 굉장히 그 뭐랄까 자신감 넘치는 마음으로 연구생을 들어갔다가, 아, 그 인간 병기들, 예, 그러니까 아, 구름 위의 존재들이죠. 예, 연구생이라는 걸 처음 겪어봤는데, 예, 제가 최고인 줄 알고 갔는데 거기 가니까 이제 당시에 목진석, 안조영, 뭐 최명훈, 어, 뭐, 뭐 누구 있어요? 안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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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저기 김영삼도 있었고, 김영삼 뭐 해가지고, 어, 그 내노라하는, 예, 그 연구생 선배들이 있었는데, 와, 제가, 예, 그러니까 저 초등학교 때를 제가 우승했으니까 제가 이제 제일 잘 두는 줄 알고 갔는데 거기 제 또래들이거든요. 다 안조영이나 목진석, 뭐 맹지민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한데 제가 제일 낮아요. 기-, 거기서 그 급수가. 그리고 가가지고 또 펀펀이 깨지고, 예, 그래서 그때 굉장히 좌절을 하던 시기입니다. 야, 이래가지고 입단하겠냐. 그때만 해도 일 년에 두 명밖에 못 뽑-, 안 뽑았어요. 예. 일 년에 두 명밖에 안 뽑은 시절에, 야, 이거 주-, 나보다 위에가 스무 명이 있는 거예요. 스무 명, 이십 명. 이게 두 명씩 이렇게 차례차례 뽑힌다고 해도 십 년이 걸리네, 십 년. 그래가지고, 아, 이거 <laughs> 어떡하지? 이러다, 예, 저 입단도 못하고, 이거 대책이 없겠다 하는 찰나에, 아, 그런 찰나에 일본에서 그 조치훈 구단이 내제자를, 한국인 내제자를 뽑는다라고 이제 공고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당시에 그래도 한국보다는 일본이 입단하기가 쉽기 때문에 쉽죠. 지금도 그렇지만 그땐 더 쉬웠어요. 예, 그때는 비교도 안 되게 쉬웠습니다. 그래서, 어, 거기를 가서 내제자로 들어가서, 예, 일본에서 프로기사가 되자. 그렇게 이제 해서 그 연락을 했죠. 근데 뭐 저는 그래도 네임밸류가 있었으니까 그때 저 전국대회를 우승했던 사람이니까 연락을 하니까, 아, 이현욱이 안다. 예, 어, 와라. 그래서 당시 어디로 가냐? 그 조치훈 구단은 일본에 있으니까 직접 보진 못하고 조치훈 구단의 친형이 있죠. 조상현, 예, 프로기사입니다. 한국 프로기사이기도 하고 당시에 이제 조치훈 구단이 어떻게 보면은, 예, 그 매니저 그리고 어, 그 내제자 그 프로젝트도 다 이제 조상현 프로가 한국에 있었으니까 한국에서 다 이렇게 케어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 조상현 그 프로기사의 집으로 갔어요.
조상, 전 그때 깜짝 놀랐어요. 조상현 프로 집이 <laughs> 무슨 대걸이에요, 대걸. 한, 제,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육십 평은 되는 것 같아. 굉장히 잘 삽니다. <laughs> 지금도 잘 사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잘 살았어요, 당시에. 그래서 조상현 프로의 이제 그 대걸 같은 집으로 딱 가니까 저 말고도 어, 당시에 어, 몇 명이 더 와 있더라고요. 그때 이제 처음 본 사람이 김수준, 김광식이에요. 예. 저는 처음 봤어요, 그때. 저보다 한 살, 두 살 형이에요, 형. 저보다 한 살, 두 살씩 많은데, 어, 김광식, 김수준은 그때 제가 처음 봤고요. 그런데 그때 이제 어, 테스트를 받는 거죠. 쉽게 말하면 방학도 두고. 예, 근데 당시에는 제가 제일 잘 뒀죠. 그때는 그 세 명 중에서는. 그래서 뭐 간단한 테스트 겸 테스트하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제가 직접 들은 건 아니지만 뭐 저희 아버지가 들었겠죠. 예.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거의 가는 줄 알았어요. 예. 거의 가는 걸로 알았는데 갑자기 어영부영 하다가 안 가게 됐습니다. 당시에는 몰랐어요. 왜 안 갔는지. 제가 가는 줄 알았는데 막 일본 가서 어떻게 하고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일본어도 공부해야 된다고 해서 일본어 책도 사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 한참 후 지난 다음에 들은 내용인데 못 간 이유가 있더라고요. 예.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. 예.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일본으로 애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먹고 자고 이러려면 이제 단지 그 수업비 말고도 여러 가지 돈이 들잖아요. 와, 저희 집이 이제 그렇게 막 풍족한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, 그 일 년에 그 발생하는 그 학비라 그러죠. 순간 유학비죠, 유학비. 그거를 낼 돈이 없었어요. 예, 그래서 결국 못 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나중에 들은 얘기, 나중에. 결국은 당시에 저 말고 예, 김광식, 김수준 이 두 명이 가서 예, 뇌제자가 됐죠. 그래서 둘이 <clears throat> 일본에서 프로기사가 됐고, 김수준 그 지금 구단일 거예요. 김수준 구단은 일본에서 지금 프로기사 지금도 하고 있고요. 어, 김광식 프로는 이후에 한 몇 년 후에 입단이 된 다음에 일본에서 프로기사 생활 하다가 다시 한국으로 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저기 수원 광교, 예, 광교에 지금 바둑교실 차리고 결혼해서 예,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. 아, 그런, 예, 저랑은 조치훈 구단 이제 그런 인연이 있죠. 그때 제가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예, 무리를 해서라도. 아주 그냥, 예, 허리띠 졸라매고 아마 저희 집 다 막 라면만 먹으면서 살았어야 될 거예요. 제가, 제가 아마 갔으면.